아침에 일어났는데 허리부터 목까지 한 덩어리처럼 뻣뻣하셨던 적 있으시죠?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 허리가 찌릿하고 허벅지 쪽으로 당기는 느낌까지 드는 날도 있고요. 병원에서는 디스크는 아니라고 하는데 통증은 자꾸 반복되고 이제는 앉는 것도 눕는 것도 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요, 척추통증 전문의들조차 자기 허리와 목이 불편한 날이 많다고 말합니다. 외래 진료 내내 서 있거나 수술 후 자세 유지가 반복되면 오히려 환자보다 더 쉽게 뭉치고 아플 수 있다고 하죠. 하지만 그분들은 매일 딱 세 가지 동작만큼은 절대 거르지 않고 하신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걸 하면 척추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통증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척추 통증 전문의가 매일 실천하는 세 가지 운동, 쉽고 현실적인 방식으로 알려드릴게요. 따로 운동복을 입을 필요도 헬스장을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동작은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당기는 간단한 스트레칭입니다. 이 동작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셔도 좋고 잠들기 전 몸을 편안하게 풀어주는 용도로 하셔도 좋습니다. 특히 하루 종일 앉아 있었거나 허리가 당기고 무겁게 느껴졌던 분들께 가장 기본이 되면서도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편하게 누우신 뒤 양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그 상태에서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 안고 배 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힘을 주어 꾹 누르거나 억지로 밀어 넣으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마치 허리를 안아주듯 조금 말아주는 느낌이면 충분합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에는 등과 어깨를 바닥에 잘 붙여주시고 허리가 붕 뜨지 않도록 엉덩이를 바닥에 살짝 누르는 느낌으로 계셔주세요. 십 초 정도 유지하셨다가 천천히 다리를 풀고 이 과정을 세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무릎이 잘 안 올라오거나 허리에 당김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무릎을 하나씩 당기면서 하셔도 괜찮고요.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에서만 부드럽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척추를 억지로 늘리는 게 아니라 눌려있던 허리와 골반 주위 근육들을 천천히 이완시켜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몸이 굳는 걸 막아주고 척추의 부담을 낮춰주는 정리 동작이라 보시면 됩니다. 꾸준히 하시면 허리의 무게감이 덜해지고 앉아있을 때도 훨씬 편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 알려드릴 동작은 벽을 이용해서 가슴을 열고 어깨와 등 상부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현대인에게 흔히 나타나는 거북목 자세, 즉 고개가 앞으로 빠지고 어깨가 말리는 습관은 목과 어깨뿐 아니라 등과 허리까지 함께 무너지게 만듭니다. 이 동작은 그런 자세를 되돌리고 굽은 등과 오그라든 가슴을 펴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먼저 벽 앞에 서주세요. 등이 벽에 닿도록 서서 양팔을 W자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즉 팔꿈치를 굽혀 어깨 높이로 들어올리고 손등과 팔꿈치, 어깨가 모두 벽에 닿도록 해보세요. 이때 팔꿈치와 손등이 벽에서 뜨지 않도록 가능한 선까지 천천히 붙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위로 천천히 뻗어 Y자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손끝이 머리 위로 쭉 올라가는 느낌, 가슴은 열리고 어깨가 자연스럽게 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팔을 천천히 내려 W자 위치로 돌아옵니다. W에서 Y, 다시 W로. 이 동작을 천천히 호흡에 맞춰 십 회 반복해주세요. 가슴 앞쪽이 시원하게 열리고 어깨와 등 위쪽의 긴장이 풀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단순히 어깨만 움직이는 운동이 아닙니다. 앞으로 말렸던 어깨를 제자리로 돌려놓고 등 상부 근육을 올바르게 정렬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혹시 벽이 없는 공간이라면 문틀을 이용해 비슷한 방식으로 스트레칭 하셔도 괜찮습니다. 양쪽 팔꿈치를 문틀에 대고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면 가슴 앞쪽이 쭉 당겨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굽은 어깨와 등 위쪽 근육이 서서히 제자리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반복하시면 어깨가 덜 무겁고 목과 등의 뻐근함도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 무엇보다 자세가 스스로 펴지는 느낌을 하루하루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동작은 척추 전문의들 사이에서도 가장 자주 추천되는 스트레칭입니다. 이 동작은 허리뿐 아니라 목부터 등, 엉덩이까지 이어지는 척추 전체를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하루 종일 앉아 있었던 날 허리 아래쪽이 묵직하게 눌려있는 느낌이 드셨다면 이 동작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먼저 바닥에 네 발로 기는 자세를 취해주세요. 양손은 어깨 아래에, 무릎은 엉덩이 바로 아래에 오도록 맞춰줍니다. 몸 전체가 바닥과 평행을 이루는 테이블 같은 자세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허리를 바닥 쪽으로 천천히 내립니다. 엉덩이는 살짝 들고 고개는 앞을 바라보며 가슴과 배가 아래로 내려간다는 느낌을 가져가 주세요. 이제 숨을 내쉬면서 등을 천천히 말아줍니다. 꼬리뼈부터 등을 하나하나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부드럽게 천천히 말아 올려주세요. 고양이가 등을 둥글게 세운 듯한 모습이 되면 시선은 배꼽 쪽을 바라보면 됩니다. 이렇게 들이마시며 허리를 내리고 내쉬면서 등을 말아주는 동작을 호흡에 맞춰 오 회 정도 반복해주세요. 그 다음엔 마무리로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팔은 바닥을 따라 앞으로 길게 뻗어 이른바 아기 자세로 연결합니다. 팔과 등을 쭉 늘어뜨리고 이마가 바닥에 닿도록 하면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가볍게 붙여줍니다. 이 자세는 척추 전체를 자연스럽게 이완시키고 근육과 신경의 긴장을 풀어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동작은 허리만을 위한 스트레칭이 아닙니다. 목부터 등, 골반까지 하루 종일 긴장했던 척추 전반을 정리해주는 가장 기본이면서도 중요한 루틴입니다. 매일 하다 보면 허리뿐 아니라 등 전체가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고 굳어있던 관절과 근육이 하루하루 조금씩 유연해지는 걸 체감하게 되실 겁니다. 사실 이런 운동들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알아서 기억하고 매일 하고 싶어지는 루틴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번의 치료보다 더 중요한 건 지속적인 정리와 회복의 시간입니다. 지금 이 세 가지 운동만으로도 허리 통증, 목 뻐근함, 어깨 결림이 조금씩 하지만 확실하게 줄어들기 시작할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장해 두시고 하루 십 분씩 꼭 따라 해보세요. 그리고 주변 가족, 지인분들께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척추는 하루를 잘 버텼다고 칭찬해주는 시간만 있어도 다음날 훨씬 덜 아픕니다. 함께 실천해보세요. 감사합니다.